딴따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오늘은 프린세스 캐슬 타이쿤이라는 걸 해볼 거예요. 말 그대로 공주의 성 타이쿤인데 뭐 왕자의 성이 될 수도 있고 꼭 공주의 성처럼 안 지어질 수도 있습니다. 저도 안 해봐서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일단 코드가 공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코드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느낌표를 클릭하면 코드를 사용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적으면 SWEETTREAT 이렇게 적으면 오, 2배! 2배라고 했는데? 40분 동안 2배예요 거의. 그래서 이 시간 동안 열심히 돈을 모으면 됩니다. 친구를 조인할 수도 있고 이렇게 돈을 모을 수도 있네요. 어떻게 하는 거지? 우체통에 가까이 가니까 돈이 수금이 돼요. 일단은 성문이 만들어졌거든요. 오, 나 성 지을 수 있는 건가? 오, 이건 뭐야? 보도블록길. 오, 이거 뭐야? 사다리? 아, 이 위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성문 위에. 우와. 그 다음에 여기는 캐슬 월 해가지고 성벽에 이 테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오! 신기해 신기해. 그리고 여기 2,000원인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 2,000원에 성벽 하나가 추가가 됐어. 이건 뭐지? 와! 왕실 기둥이다! 와, 대박. 잠깐만, 여기 뭐 princess 옷도 있어요. 아, <laughs> 아, 이게 뭐야! 안 어울려! 이거 입을까? 아, 이게 뭐야! 안 어울려. 그치만 나는 princess니까 기품 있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어. 이쪽도 벽을 만들어주고요. 여기 2,000원 찹! 오! 성벽이 그냥 지어진 게 아니라 지금 보니까 둥글게 지어지고 있네요. 오, 그러면은 이 정도 둥글면 얼마나 큰 거야? 자, 한번 플라워라고 합니다. 꽃! 플라워! 우와! 꽃이 생겼고요. 또 플로어를 설치를 했습니다. 오! 벽을 치겠어? 어떻게 된 거야? 우와! 성문 입구가 만들어졌어요. 오, 대박. 또 벽을 만들어 볼까? 오, 대박. 한 번 더? 윈도우. 이건 창문이네요. 오, 창문이 생겼어요. 와, 핑크색 성인데? <laughs> 분홍색 성이야. 이건 뭘까요? 오, 선반이 생겼습니다. 오, 벤치. 와, 입구에 벤치. 오, 앉을 수도 있어, 이렇게.
쉴 수도 있어. 그냥 모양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꾸밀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플랜트, 식물이라는 뜻이죠. 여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속 이런 식으로 건물을 늘리다 보면 벌어들이는 돈이 많아지는 건가 봐요. 벤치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책장을 만듭니다. 오, 책장. 책장이 높아서 사다리가 있는 건가? <laughs> 손이 닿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자, 그 다음 글라스 테이블. 오, 사람이 다니는 통로에 테이블이 있네. 왕궁이라 그런가? 그리고 소파가 있고요. 오! 새로운 옷이다! 우와! <laughs> 아, 뭐야. 나 뭐야. 바비 인형 같아. 우와. 테이블도 놔주고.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 오, 선반. 또 새로운 옷이다! 빨간색 드레스예요, 이번에는. 오, 갑자기 그 로블록스 공포게임 빨간색 드레스가 생각나는걸. 그 다음에 소파 만들어주고요. 오, 그 다음에 지붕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라이트 달아주겠습니다. 짜잔! 샹들리에가 생겼어요. 우와, 멋있다. 그 다음에 막 설치할 게 또 있는데? 이건 뭐야? 오, 계단! 우와! 계단! 와, 2,500원이 그냥 날라갔어. 이 유리벽 하나에. 이거 강화 유리니까 이렇게 비싼 거겠죠? 그 다음에 여기 플로어. 오, 저기 2층으로 가는 거고, 여기는 1층 가는 거고, 1층에도 땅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쪽 먼저 해볼까? 자, 1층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뭘까요? 우와, 복도인가? 복도인가 봐요. 오! 근데 못 본 사이에 건물 외형이 제법 성다워졌는데? 멋있다. 왜? 벽을 세우고 윈도우 창문까지 세워주고 문! 와! 현대식이다 좀. 옛날 왕궁이 아닌가 봐. 현대식이야 좀. 여긴 또 아니네. 벽난로도 하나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테이블이랑 오, 그림이랑 이쁜 소파까지. 좋아, 좋아. 그리고 이거는 뭐죠? 그냥 뭐 선반인가? 와, 여기 공주 머리띠 뭐야. 너무 예쁘다. 공주 옷. 새로운 공주 옷. 마녀 같은데? <laughs> 공주가 아니라 마녀잖아. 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업무 보는 건가 보다. 오늘은 죄수 누구누구를 하옥하도록 하여라. 짜자잔! 지붕을 세우니까 저기 있는 벽난로의 모습이 조금 더 멋있어졌죠? 라이트. 오, 여기는 약간 현대식 공주방인가봐.
그리고 여기 오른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와, 여기는 뭔가 널찍널찍한데? 창문도 되게 크고요. 오, 아니 창문 하나하나 돈을 다 줘야 돼. Oh my god. 여기 뭐 하는 곳이지? 소파가 일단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벤치가 있고요. 나무가 있습니다. 어? 이건 뭐야? 와! <laughs> 공주님 학교 갈 때 입는 옷인가? 테이블이 있고요. 체어가 있습니다. 여기 뭐 하는 공간이죠? 오, 전혀 모르겠는데? 예상이 안 가. 뭐 직원 휴게실 이런 건가? 이 왕궁에서 일할 사람들 편하게 쉬는 곳? 뭐 아니면 손님들이 와서 잠깐 머무는 그런 로비 같은 느낌인가 봐요. 오, 이건 뭐지? 방금 클릭을 했는데 뭔지 모르겠네. 아, 앉기가 여러 개가 있다는 거구나. 오, 멋집니다. 여긴 지붕이 없네. 여기를 들지어서 그런가 봐요. 오, 그리고 여기 뒤에도 공간이 있었어. 이게 뭐지? 벽을 세우고 윈도우를 세우고 빠르게 진행해봅니다. 기둥! 그리고 아치형 문이 생겼어요. Dining set! 데코레이션! 여기 주방인가봐. 이건 뭐야? 산타 옷? 산타 걸이다. 산타 걸. 순식간에 산타 걸이 되어버린나. 짠짠. 오, 여기서 식사하는 건가? 와, 그릇이 엄청 많고요. 테이블도 엄청 크고 와인잔도 진짜 많아요. 와, TV도 설치해주고 데코레이션. 와, 여기도 약간 현대식이랑 섞여있어. 그리고 드레스 너무 예뻐. 내가 입으니까 약간 뭔지 모르겠는데 드레스 자체는 되게 이쁘다. 여기서는 이쁜데 왜 나는 그래? 자, 라이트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도 조명이 너무 이쁘게 생겼어. 자, 플로어 만들어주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너무 이쁘다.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화도 궁금하다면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다음화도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프린세스 공주 <laughs> 왕국 만들기 대박. 이거 근데 색깔만 하늘색이면 왕자님 왕성 아니야? <laughs> 색깔 하나로 퉁치는 것 같긴 한데. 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댓글 많이 적어줘요. 다음화도 이어갈 수 있게.